안녕하세요. 마마무 입니다.
플러스입니다.
<laughs> 네. 오늘 의정부시와 또 신한대학교가 공동 주최하는 중앙아시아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! <laughs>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마마무에서 또 유닛으로 이렇게 마마무 플러스로 나왔는데요.
네. 네.
여기 계신 많은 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오늘 저희가 둘이서 처음으로 하는 또 이렇게 축제여서 되게 뜻깊은데 오늘 같이 자리를 빛내주시길 바랍니다.
축제죠. 네. 자, 이제 다음 곡은 저희가 또 지금은 유닛으로 또 있지만 저희가 또 마마무로도 또 활동을 하기 때문에 마마무 노래들을 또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맞아요?
맞아요?
네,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또 이어서 저희 이번에 마마무 플러스로 또 선공개됐었던 나쁜 놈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또 이어서 같이 한번 들려드릴게요. Let's go!
오케이.
후! 이 나쁜 놈. 와우.
와, 숨이 미친 듯이 찬데요?
자, 이제 또 저희 뒤에 또 어마어마한 무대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 와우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아마 여기 많은 분들이 또 저희 마마무 플러스 노래를 또 오늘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
네. 그쵸, 그쵸.
<laughs> 숨이 많이 차네요.
꽤 차네요.
<laughs>
<laughs>
오늘 이후로 마마무 플러스 노래도 많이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들어주실 거죠? 확인하겠어요.
어떻게 확인하실 건데요?
그건 모르지만. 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?
네, 다음 곡은
아, 바로 가봅시다.
바로요.
설명하지 마시고.
네, 이제 저희가 남은 곡들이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끝까지 오,
네. 네. 이제 마지막 이 두 남은 곡은 여러분들과 같이 즐기기 위해서 또 준비를 했으니 많이 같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
네. 네, 같이 즐겨주세요. Let's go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네.
뜨겁네요.
아, 이제.